아이고, 오늘도 고된 하루가 겨우 끝났구나.
저녁 안개가 골짜기를 타고 내려오던 날이었습니다. 못생기기로 소문난 처녀는 논밭일을 마치고 텅 빈 지게를 지고 마을 어귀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니, 저것은.
구불진 오솔길 아래 누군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젊은 사내가 온몸에 열이 오르고 숨결도 희미하였습니다. 모두 외면할 이 남자를 처녀는 망설임 없이 업었습니다.
살아야 합니다. 살아야 해요.
그녀는 추운 어느 겨울날 집을 나간 남동생이 객사한 아픈 과거가 사내의 얼굴과 겹치며 죽은 남동생을 살리는 마음으로 사내를 필사적으로 살리려 했습니다. 처녀는 땀과 눈물을 흘리며 산길을 오릅니다. 무겁고 더러운 몸뚱이를 업고도 그녀의 눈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생명이 꺼져가기 직전 처녀는 가까스로 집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해주면 힘이 나지요.
처녀는 사내를 조심스레 방 안에 눕혔습니다. 마른 수건으로 그의 이마에 맺힌 땀을 닦고 장독대 옆 그늘에서 말려둔 쑥과 마른 황기를 꺼내 다렸습니다. 불을 지피고 물을 끓이고 바람을 막아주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사내는 눈을 뜨지 않았고 열은 식을 줄 몰랐습니다. 몸이 땀에 젖고 이불도 축축해질 만큼 고열이 이어졌지만 처녀는 단 한숨도 자지 않았습니다. 이틀 사흘이 지나도 사내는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더는 안 되겠다 여긴 처녀는 마을 아래 외딴 곳에 사는 의원을 찾아갔습니다. 의원은 마을 사람들이 꺼리는 그녀를 처음엔 경계했지만 처녀의 눈빛을 보고 마음을 달리했습니다.
그래, 무슨 일인가? 아니, 수레에 웬 사내를 싣고 왔는가?
이 사람을 좀 살려주십시오. 제가 어디서든 일을 해서 의원비를 마련하겠습니다.
의원은 사내를 자기 집 안채로 옮겨 치료하기 시작했습니다. 처녀는 그날 이후로 새벽이면 남의 밭에 나가 김을 메고 낮에는 행상 안하게 짐을 들어주며 대가를 모았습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일한 품삯을 털어 의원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아니, 자네 어머니 약값도 만만치 않을 것을 너무 무리하는 것 아닌가?
의원은 말렸지만 처녀는 손을 모아 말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입니다. 부디 그분을 살려주십시오. 먼저 세상을 떠난 제 남동생이 생각나 차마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날 밤 의원의 처마 밑 병상에 누워있던 사내는 희미한 의식 속에 그 말을 들었습니다. 낮은 목소리였지만 눈을 감은 채로도 느껴졌습니다.
누군지 몰라도 내 생명의 은인이구나. 내 꼭 은혜를 갚아야겠다.
며칠이 지나 도령은 의원의 손길 덕에 완연히 회복하였습니다. 몸을 일으킬 수 있게 된 그는 마을 사람들 몰래 처녀의 집을 찾아 나섰습니다. 초가 넘어 밭고랑을 따라 걸어가니 처녀는 허리를 굽혀 부지런히 콩을 따고 있었습니다. 땀에 젖은 얼굴, 터진 손바닥, 그럼에도 미소 지으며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도령은 조용히 다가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대가 나를 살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처녀는 놀라 눈을 동그랗게 떴지만 곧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살아나셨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말은 짧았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은 깊었습니다. 도령은 그날 이후 이따금 처녀의 집 앞을 맴돌았습니다. 처음엔 감사 인사를 전하려는 마음뿐이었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의 시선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처녀는 아침이면 산으로 약초를 캐러 가고 낮에는 남의 밭일을 하며 땀을 흘렸습니다. 해가 지면 땔감을 지고 돌아와 병든 홀어머니의 죽을 끓였습니다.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성실하였으나 그녀의 삶은 늘 빠듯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녀를 도깨비년이라 부르며 흉보고 멀리하였지만 처녀는 그런 말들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제 할 일을 해나갔습니다. 도령은 처녀를 돕기 위해 장터에 나가 닥치는 대로 일을 하며 품삯을 벌었습니다. 또 겨울을 대비해 장작을 사다 마당에 쌓아두고 처녀 몰래 헛간 지붕을 손보았습니다. 그 모든 손길은 조용했지만 하나하나가 진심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처녀는 자신이 따로 부탁하지 않았음에도 쌓인 장작과 수리된 지붕을 보고 어리둥절해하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도와줄 리 없는 현실에 그녀는 한참을 마당에 앉아 그 장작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는 말없이 웃으며 세상에선 보기 드문 일이로다 하였고 처녀는 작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약을 타러 의원에 갔다가 뜻밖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약값은 되었다. 그 도령이 내 어머니 약값을 모두 지불했어. 보아하니 장터에서 일을 닥치는 대로 하면서 내 장작도 마련하더구나.
도령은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며 조용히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처녀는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자신을 도와준다는 것이 낯설고도 기쁘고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도령은 서서히 자신의 마음속에 무언가가 싹틈을 느꼈습니다. 이 여인의 곁에서 무언가를 해주고 싶다는 설명할 수 없는 마음이 자신 안에 자라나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매일 조금씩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는 방식으로, 그러나 누구보다 진심으로 말입니다. 가을볕이 기울던 날이었습니다. 도령은 장에 다녀오는 길에 마을 주막에 들렀습니다. 허기진 배를 달래려 들린 자리였지만 그곳에서 우연히 마을 사내들의 대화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막걸리 한 사발을 돌리며 웃고 떠들고 있었습니다.
그 못생긴 처자 아는가? 옛날에 서울서 혼산말 내려왔을 때 사내가 얼굴 한번 보고 도망쳤다지? 그 뒤론 누가 보쌈이라도 하려 들면 저주받는단 말까지 돌았지.
그게 벌써 몇 해 전 일이지 않나? 그 서울 도령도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었을 걸세.
그런 얼굴이 신부라고 나왔으니.
그 말에 주막 안이 웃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도령은 젓가락을 멈춘 채 얼굴빛을 감추려 애썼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그 처자가 바로 자신을 간호해주고 품팔이까지 하며 살려준 그 처녀라는 것을 곧바로 알아차렸기 때문입니다. 그의 머릿속엔 지난날 그녀가 지은 작은 웃음, 약초를 다리던 손, 논두렁을 걸으며 부르던 낮은 콧노래가 잇따라 떠올랐습니다. 그런 여인이, 그런 마음을 지닌 이가 세상 사람들 눈엔 저주이자 조롱의 대상이었다는 사실에 가슴이 저릿하게 아려왔습니다. 그날 밤 도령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홀로 마루에 앉아 처녀가 걸어온 세월을 생각했습니다. 못생겼다는 이유 하나로 혼사자리가 깨지고 조롱을 당하고 사람들에게 외면받았던 삶. 하지만 정작 그녀 자신은 누굴 원망하지도 악한 말 한마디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병든 이를 돌보고 남의 일을 거들며 살았습니다. 도령은 생각했습니다. 이 세상에 진짜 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얼굴이 아니라 사람의 눈과 혀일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그는 마루 끝에 쪼그려 앉아 밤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별빛은 말없이 고요했고 그 속에 떠오르는 그녀의 모습은 도령의 마음속에서 점점 선명해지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거세게 불던 어느 날 오후 마을 어귀에 먼지가 일었습니다. 말 두 필에 탄 사내들과 짐을 든 하인들이 허둥지둥 말을 몰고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저잣거리와 주막을 헤매다 마침내 도령이 머물고 있다는 처녀의 마당 앞에 도착하였습니다.
도련님, 이제야 찾았습니다.
하인 하나가 무릎을 꿇고 외쳤습니다. 갑작스러운 광경에 처녀는 쌀뜨물 그릇을 놓고 얼떨떨한 눈으로 도령을 바라보았습니다. 도령은 멋쩍은 얼굴로 하인들을 말리려 했지만 이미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몰려들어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서울 대감댁 도련님이란 말이냐?
그럼 저 처녀는 도련님을 홀렸단 말이냐?
하인 중 나이 지긋한 이가 나섰습니다. 그는 노여움에 찬 얼굴로 처녀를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이 여인은 도련님의 신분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천한데다 이런 얼굴로 어찌 감히.
그 말에 마당은 싸늘해졌습니다. 도령은 입술을 굳게 다물고 하인의 앞을 막아섰습니다.
말 조심하거라. 내가 죽다 살아난 것은 이 여인의 덕분이다. 입을 함부로 놀리지 말거라. 이 처자가 내 목숨을 살려주고 품을 팔아 의원비를 마련해준 귀인이다.
하인은 한 발 물러서며 도령의 얼굴을 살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처녀는 입을 굳게 다문 채 손끝을 말아쥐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그 말들이 익숙한 사람이었기에 되받아칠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도령은 하인들을 돌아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한낱 겉모습만 보고 누군가를 판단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그 순간 마을 사람들 사이에도 조용한 침묵이 번졌습니다. 누군가는 고개를 숙였고 누군가는 처녀의 발끝을 흘끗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이후 도령이 서울 도련님이라는 소문이 퍼졌지만 그는 더 이상 신분을 숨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처녀 곁에 더 당당히 서 있으려 했습니다. 그의 눈엔 더 이상 얼굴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보이는 것은 오직 고된 삶 속에서도 꺾이지 않은 한 사람의 진심이었습니다. 도령이 처녀 곁에 머무르겠다고 밝힌 뒤 마을은 크게 술렁였습니다. 서울에서 내려온 양반집 도령이 그 처녀와 함께 살겠다 하니 사람들은 눈을 휘둥그레 떴고 주막과 장터에는 온갖 말들이 오갔습니다.
어디서 주술이라도 건 게 아니고 뭐란 말이냐. 도령님, 눈이 멀었지. 정 떨어질 날도 머지않을 게야.
하인들도 다시 도령을 설득하였습니다.
도련님, 가문의 체면도 체면이지만 그 여인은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자입니다. 이런 선택은 곧 후회하실 것입니다.
도령은 묵묵히 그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고개를 젓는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그대들이 말하는 체면, 가문, 얼굴, 그런 것들이 사람을 판단하는 잣대라면 나는 그런 세상에서 벗어나고 싶다. 내가 본 이 여인은 내 생명의 은인이며 누구보다 사람다운 사람이니라.
처녀는 도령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솟구치는 감정이 있었지만 그녀는 표현할 줄 몰랐습니다. 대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가진 것도 없고 어디 내놓을 얼굴도 아닙니다. 도련님께 누가 될까 두렵습니다.
도령은 고개를 숙여 그녀의 눈높이에 맞추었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세상이 뭐라 하든 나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내 눈에는 그 어떤 선녀보다 곱고 귀한 분입니다.
그 말에 처녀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여전히 싸늘했지만 그 둘 사이에 흐르는 기운은 그 어떤 비웃음도 넘어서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도령은 마을에서 흙일도 마다하지 않고 사람들 속에 섞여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처녀와 나란히 논두렁을 걷고 장에 나가 물건을 함께 사며 소박한 일상 속에 자신을 던졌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수군거렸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의 말소리엔 힘이 빠졌습니다. 세상은 여전히 겉모습을 이야기했지만 도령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미 마음으로 보는 눈을 가졌고 처녀의 참모습을 알아본 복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잠깐 구독을 눌러주시면 힘이 납니다. 꾹!
처녀는 장을 보고 돌아오던 길에 문득 이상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햇빛은 이미 산 너머로 기울고 하늘은 주홍빛에서 점차 보랏빛으로 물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발밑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바람은 향기 같기도 하고 울음 같기도 하였습니다. 처녀는 걸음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러곤 어느덧 발길이 산 쪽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왜 내가 이리로 가고 있는 걸까?
스스로에게 속삭이듯 묻고 있었지만 발걸음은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흡사 누군가가 조용히 손을 이끄는 것 같았습니다. 처녀는 산 중턱 너머로 난 작은 바위 틈 골짜기에 도착하였습니다. 이곳은 마을 사람들조차 잘 찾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바위는 이끼로 덮여 있었고 바람은 그 사이를 돌아 조용한 숨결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바위 틈 사이로 은은한 빛이 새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노을빛인 줄 알았지만 해는 이미 졌고 하늘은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빛은 고요히 흔들리며 뭔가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손을 내밀어 그 틈을 헤쳤습니다. 그곳엔 오래된 천이 한 벌 놓여 있었습니다. 아니, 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깃털로 짜인 옷이었습니다. 하얗고 부드럽고 어딘가 익숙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손끝에 닿는 순간 기억인지 예감인지 모를 감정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숨이 막히고 눈앞이 흐려졌습니다.
이건 내가.
처녀는 깃털 옷을 끌어안고 주저앉았습니다. 가슴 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 터져 나오는 듯한 울음이 치밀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울었습니다. 참았던 시간이 터지듯 낯선데 익숙한 그 옷을 껴안은 채 마치 어린아이처럼 목 놓아 울었습니다. 산도 울고 바위도 울었습니다. 바람도 그녀의 울음에 섞여 흐느꼈습니다. 그녀는 알지 못했던 진실이 스스로를 깨우는 것을 느꼈습니다. 평생을 외면당하며 살았던 자신이 사실은 하늘에서 쫓겨난 존재였다는 사실, 이름 없는 선녀였고 죄를 지어 인간 세상에 버려졌다는 것을 잊고 살아온 기억이 바위 틈의 바람처럼 조용히 돌아왔습니다. 하늘은 그녀에게 벌을 내리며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진심을 아는 이를 만날 때 너의 기억은 돌아올 것이다. 허나 그 순간 선택은 너의 몫이다.
그 말을 지금에서야 떠올린 처녀는 깃털 옷을 품에 안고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밤하늘엔 별이 총총히 떠 있었습니다. 마치 오래도록 그녀를 지켜보던 이들이 이제야 미소 짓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웃을 수 없었습니다. 아직 결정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돌아갈 것인가, 머무를 것인가. 깃털 옷은 따스했고 하늘의 품을 느끼게 했지만 도령의 손길, 그의 눈빛, 그의 말들은 더 따뜻했습니다. 깃털 옷은 날 수 있는 길이었지만 사랑은 땅에 뿌리 내리려는 힘이었습니다. 한참을 바위 옆에 앉아있던 처녀는 이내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옷자락을 털고 깃털 옷을 다시 조심스럽게 접어 품에 넣었습니다. 발밑에서 부는 바람은 여전히 그녀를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말없이 그녀의 결정을 기다리는 듯 했습니다. 처녀는 길을 돌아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멀리서 도령의 집에서 새어나오는 등불이 작은 점처럼 보였습니다. 그 불빛을 향해 걸으며 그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하늘은 멀고 당신은 가깝습니다.
그것은 선택을 앞둔 자의 고백이자 이미 마음이 향한 쪽을 따르는 이의 작은 다짐이었습니다. 처녀는 바람결을 따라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품 안에는 접어넣은 깃털 옷이 조용히 숨쉬듯 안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그 옷을 장독대 뒤에 깊숙한 항아리 속에 감쌌습니다. 흙냄새, 장냄새 사이에 섞어두고 다시는 꺼내지 않을 듯 꼭꼭 덮었습니다. 선택을 해야 한다는 마음은 그녀를 조용히 조여왔지만 그녀는 아직 결정을 말로 꺼낼 수 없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록 처녀는 예전처럼 일을 나가고 어머니를 돌보고 말수가 줄었습니다. 도령은 그런 그녀를 살피며 기다렸습니다. 조급한 눈빛은 없었지만 마음이 물결치듯 흔들리는 건 감출 수 없었습니다. 그날도 저녁 무렵 처녀는 평소보다 늦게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머니는 나무로 된 찬그릇을 만지작거리며 문 앞에 앉아 있었고 도령은 뜰 한가운데서 작은 연장을 깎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나타나자 도령은 조용히 일어섰습니다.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처녀는 그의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참 말없이 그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장독대 너머의 뒤란으로 걸어갔습니다. 바람은 이마를 식혀주었고 달빛은 조용히 내려앉았습니다.
제게는 이름 없는 과거가 있습니다.
그녀의 첫마디는 낮았지만 명확했습니다.
저는 사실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였습니다. 죄를 짓고 벌을 받아 인간 세상에 떨어졌습니다. 왜 그랬는지도 어떤 죄였는지도 잊은 채 이곳에서 살았습니다.
도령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떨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마치 오랜 침묵을 해소하듯 고백을 이어갔습니다.
하늘은 제게 말했습니다. 진심을 아는 이를 만나면 기억은 돌아오고 다시 하늘로 갈 수 있다. 그러나 그 순간 선택은 너의 몫이다. 저는 얼마 전 깃털옷을 다시 찾았습니다.
처녀는 천천히 품을 열어 낡은 보자기를 꺼냈고 그 안엔 하얀 깃털이 살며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도령은 그것을 바라보며 숨을 죽였습니다. 아름답고도 낯선 빛깔이었습니다. 인간의 것이 아님을 누구나 알아볼 수 있을 만큼 신비한 기운이 스며 있었습니다.
이 옷을 입으면 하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모든 고통, 조롱, 상처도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처녀는 고개를 들고 도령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동자엔 눈물 한 방울이 맺혀 있었습니다. 슬픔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삶을 다시 선택하는 순간이었기에 눈물은 오히려 따뜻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당신 곁에 머무르고 싶습니다. 얼굴이 아닌 마음을 본 당신 덕에 제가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선녀로 돌아가는 대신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싶습니다.
당신과 함께요.
말을 마친 처녀는 깃털 옷을 다시 보자기에 감쌌습니다. 그리고 장작더미 사이에 불씨를 꺼냈습니다. 도령은 막아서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선택을 그의 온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싶었습니다. 깃털 옷은 불길 속에서 천천히 타올랐습니다. 이내 하얀 연기가 밤하늘로 피어오르고 그 끝엔 별 하나가 반짝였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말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 세상의 어떤 언약보다 깊은 맹세가 있었습니다. 그날 밤 마을에는 이슬이 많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문 앞엔 하얀 깃털 하나가 조용히 내려앉아 있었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날이었지만 깃털은 가볍게 춤추며 땅 위에 닿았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하늘이 내린 마지막 인사였을지도 모릅니다. 깃털 옷이 사라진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마을을 조용히 떠났습니다. 소문이 퍼지기 전에, 더 이상 시선에 시달리기 전에 서로의 삶을 온전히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은 산 너머 작은 들판에 움막을 짓고 함께 땅을 일구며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세간에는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이들이 많았으나 시간이 흐를수록 입에서 입으로 이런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못생긴 처녀와 함께 떠난 그 도령, 못난이 얼굴이 점점 펴지더니 이뻐지더라.
그 부부가 가는 길, 하는 일마다 명당이 되고 복이 되더라.
실제로 그들이 옮겨간 들판은 해마다 풍년이 들었고 논에는 가뭄에도 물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처녀는 아이를 낳았고 아이는 자라 지혜롭고 따뜻한 성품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존경받았습니다. 그 아이가 장성해 고을의 큰 자리를 맡았을 때 사람들은 이렇게 불렀습니다. 하늘이 내린 복자라고 말입니다. 후손들은 대대로 넉넉하고 평온한 삶을 누렸습니다. 누구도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았고 서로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비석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복은 얼굴이 아니라 마음에서 난다. 그 비석 아래 매해 첫눈이 내리는 날이면 하얀 깃털 하나가 어김없이 내려앉았습니다. 누구는 새의 것이라 했고 누구는 전설이라 웃었지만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깃털은 다름 아닌 못생긴 선녀가 남긴 인사였음을. 그녀의 얼굴은 세상이 조롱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하늘조차 고개 숙인 진짜 선녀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알아본 그 도령, 그의 선택은 한 가문뿐 아니라 한 마을의 운명을 바꾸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래도록 전해졌고 사람들은 누군가 못생겼다고 수군거릴 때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 선녀일지도 모르잖아.
잠깐, 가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라요.